국민가수 이솔로몬님 팬사인회가 오늘 열렸다고 합니다. 우리 모니언즈님, 우리 이솔로몬님 전국 투어 이후 제주 콘서트에서 또 만나고 또 이렇게 팬사인회를 통하여서 이솔로몬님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운이었습니다. 실물 영접한 우리 모니언즈님, 우유빛깔 단장님이 구릿빛 피부로 섹시하면서도 웃으실 때 그 미소 천사 정말 잊을 수가 없었다라며 심장 멎을 뻔했다고 하는데요. 너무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거지만 편안하게 맞이해 주시는 그 모습이 너무 감동이었다고 합니다. 우리 국민가수 이솔로몬님 첫 팬사인회 팬미팅 현장에서 정말 그곳에 모두 계신 분들이 모두 쓰러지셨다고 합니다. 미소에 또 준비하신 선물을 또 이렇게 머리에 착용하시고 옷에 걸어주시고 또 준비해 주신 모든 것들을 다 해주시면서 너무 기뻐하시는 모니언즈님을 향해서 우리 솔로몬님도 너무너무 좋아하셨다고 하는데요. 짧은 시간이지만 악수도 하고 파이팅도 하는 정말 우리 모니언즈님들 그리고 우리 이솔로몬님 평생 잊을 수 없는 시간이라고 합니다. 눈빛 교환 잊을 수 없지요. 이솔로몬님과 만나는 첫 팬사인회, 정말 우리 가수님 우리 곁에 늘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너무 설렜던 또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우리가 같이 함께 응원했던 그 생각들이 정말 솔로몬님을 보니까 눈물이 났습니다. 늘 함께 노래 불러주시고 우리도 영원히 이솔로몬님을 응원하겠습니다. 국민가수 이솔로몬님 첫 팬사인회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